예. 예, 지난 밤낚시보다 한번 메기까지 한번.
메기. 메기 한 마리. 메기 한 마리가 통째로.
아, 자, 메기.
예은 아빠 일로 와.
기가 막힙니다. 예, 가족들하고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매운탕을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또 마, 마, 드셔주니까요. 저도 또 보람이 있네요.
기가 막히네.
예, 저는 강변에 나와 있습니다. 물이 아주 참 맑습니다. 재래식 된장을 이용해서, 시골 된장을 이용해서 한번 어항 물고기 잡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떡밥이나 닭사료, 집된장과 밥을 넣어서 찰지게 만든 후에 뭉쳐서 어항 안에 넣으면 됩니다. 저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좀 서투네요. 이렇게 지금 담을 싸서 물결의 물살을 좀 막고선 잔잔하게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많이 잡았다. 음.
저기 망이나 집어넣은 거 올게요.
네.
음.
하나, 둘, 오! 와, 이거 예쁜 고기가 들었네.
음.
여기.
어.
와, 이, 예쁜 고기가 예, 이게 뭐야?
밑에, 밑, 아, 와.
이쁘네. 색깔 이쁘죠?
예. 음. 오. 몇 마리예요?
그러니까 한 다섯, 여섯 마리.
대여섯 마리.
예. 자, 바로, 바로 이제.
음. 음. 고기를 보여주세요. 아, 제가 위에서 찍고.
그죠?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양념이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잡아온, 예, 일단은 잡어를 먼저 넣고요. 그리고 밤낚시에서 잡은 메기를 여기다 직접 집어넣겠습니다. 메기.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리고 호박, 감자 뭐 다양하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삼십 분 숙성시킨 수제비를 좀 넣어가지고 아주 쫀득쫀득하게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비를 좀 넣고 걸쭉하게, 예, 이제 일단 국물이 걸쭉해지고요. 더 구수해집니다. 이게 또 끓여 먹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만에 좀 야외에서 수제비를 좀 넉넉하게 넣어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마라 분말을 이용해서, 예, 민물고기의 비린내를 이 마라 가루로 해, 이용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푼 정도를 마라 분말을 넣어서 좀 특별하게, 예, 특색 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라탕 분말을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도 좀 더 넣고 한 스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좀 다시 여기다 딱 이렇게 해서 끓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부추, 부추를 좀 많이 넣겠습니다. 메기 보입니다. 메기하고 피레미, 부추를 이렇게 깊게 올려드리고요. 부추를 많이 넣고요. 깻잎. 조금 더. 자, 그 먹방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 냄새가, 냄새가 좋다.
예, 드십시오. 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니. 와우.
음, 너무 맛있겠다.
어.
예, 가족들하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모여서 마라 매운탕을, 민물
안녕하십니까. 네. 어, 어, 일로, 아, 일로 줄게. 어, 일로 와.
덜어
매운탕을 이렇게
일로 와줘.
먹을 그릇이.
예, 서민들 음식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응.
자, 여보 앉아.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시청 바라, 바라겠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메기, 메기. 예.
와.
요 숟가락 같은 거.
예, 지난 밤낚시로 잡은 메기까지 한번.
기가 막히네.
야, 그 소주, 소주는, 소주, 한 병 있어야지.
오, 메기래. 메기 한 마리, 메기 한 마리가 통째로.
소주 여태 안 먹은 거야?
네.
자,
왜?
저 차 타고 가야 돼서 저도 안 먹었어요.
자, 메기.
뭐라? 그 뭐야? 이건 반칙인데? 아니, 어? 이거, 이거, 어, 와, 기가 막힙니다.
저, 저도 수제비 몇 개만 먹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와,
가족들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매운탕을,
와, 진짜 맛있다.
저 나도.
와,
술도 먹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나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이렇게 맛있게 또 마, 마, 드셔주니까요.
야, 기가 막히다. 와,
저도 또 보람이 있네요. 이렇게. 예, 뭐 소소하지만은 이렇게 모여서 가족들하고.
국물이, 국물이 되게
저
와, 기가 막히다.
진해.
덮밥이 싫어.
와, 야, 먹어봐. 기가 막히다, 야.
국물이 되게 진해.
응? 와.
어, 먹어, 먹어.
아니.
작은 아빠가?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와.
아, 또 콩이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와, 이거 어떤, 야, 이거, 이건, 와, 이게 천상의 맛이네, 이거.
어, 그거 앉아.
야, 홍수야, 일로 와. 야, 야,
난 고기는 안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야, 수제비.
고기 안 먹어? 아니, 아니, 드셔. 내가 줄게.
난 수제비만. 아, 난 수제비만.
아니야, 나 매워서.
어, 어.
야, 야, 응.
아, 못 드셔? 아, 매워?
음.
매워요?
근데 저 앉아. 앉아서 먹어.
앉아.
좀 뜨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조개만 돼.
쟤네 매워서 먹을까?
예, 마라탕
아, 냄새, 냄새가, 냄새가 좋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